삼 번은 가장 많은 학생들이 틀린 어법 문제인데 첫 단어부터 출발하게 되면 시간을 낭비하게 됩니다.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 싸움이잖아요. 그래서 빈칸이 있는 그 주변을 바로 공략 들어가는 겁니다. 형태를 묻고 있으니까 형태만 알아내면 되는 거예요. Has discovered, 발견했대, 알아냈대. 무엇을? That 이하 전체를. 그러더니 that 속으로 들어가니까 some staff members, 몇몇 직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는 who가 나와요. 아, 사람 다음에 who blah blah가 나오는구나. 왜 나와? 앞에 있는 사람을 주어로 받아서 자그마한 문장으로 설명하겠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몇몇 직원들이 있는데 그 직원들은 누구냐면은 아, paid, 지불 받아, a salary, 봉급을, 한마디로 봉급 받는다 이거죠. 봉급 받는 몇몇 직원들이 요거 했다는 거잖아요. Paid enough in recent years, 최근에. 그러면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떤 게 답이겠느냐? 모양을 한번 알아내 봐라는 거잖아. 충분히 지불받지를 못했다는 거잖아요. 최근에. 최근 일이니까 미래 일이 아니에요. 최근 일이니까 과거 형태 또는 뭐 현재 완료 이런 식으로 돼야 되겠죠. 지불 받는 거니까 일단 수동으로 돼야 돼서 비동사가 필요하겠고, 그죠? 그 다음에 충분히 지불받지 못했다는 거, 이걸 알아냈다는 거잖아. 그렇다면 일 번 may have pp, 이게 무슨 뜻입니까? 뭐뭐 했을지도 몰라 이런 뜻이잖아. 과거에. 요거는 이제 십삼 시간의 기적 맨 마지막에 알아두면 쓸모있는 정보에다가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May have pp, cannot have pp, must have pp, should have pp 이런 거 등등. 아무튼 최근에 충분히 봉급을 지급받지 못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밝혀냈다, 알아냈다 이거잖아요. 답이 일 번이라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Would be는 원래는 will be인데 시제를 맞추느라고 would로 바뀐 거고 will be 이거 다 미래형이잖아요. 그러니까 답이 될 수가 없는 거지요. 이렇게 푸는 겁니다. 이런 거는 십삼 시간의 기적 하나 정도면은 다 해결할 수 있는 이런 문제라는 겁니다. 다음 사 번에서 또 함께 해보겠습니다.